오늘 우리 어, 구역과 우리 기관 우리 어, 포럼 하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 태영아부 또 우리 유치부 우리 잠깐 포럼 해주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태영아 유치부 유년부 포럼 하겠습니다. 저희 유치부 지금 <clears throat> 사월, 오월, 사월 달에는 계속 예레미야에 가서 같이 말씀 보면서 나누고 있고요. 그러면서 오직 <clears throat> 렘넌트들에게, 후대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유들을 같이 선생님들하고 포럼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저희 교사들에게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도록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맡겨주신 후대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해서 어, 또 후에 우리가 그렇게 애통하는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도록 어, 오직 복음을 심는 그 일에 일심전심 지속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그 일에 하나 돼서 가고 있는데요. 유치부 교사들을 위해서 또 유년부 교사들을 위해서 제일 기초기 때문에 좋은 걸 잘 깔아서 <laughs> 초등부로 올려보내야 되는데 <laughs> 제일 어, 못 그러는 것 같아서 율법으로 보자면 한이 없지만 <laughs> 믿음으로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선교교실은요, 저희가 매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봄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번 주에는 고인돌 공원을 한번 다녀왔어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그곳에서 물론, 음, 놀러도 가지만 그, 거기 가서 유, 그 이, 삼 학년 아이들은 거기 가서 구원의 길을 그렸거든요. 근데 이제 또 불평 중에 다른 애들은 다 노는데 왜 우리는 구원의 길을 그리고 구경도 못하게 한다고 이런 불평도 또 아이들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또 놔두고 있으면 또 다른 사람들은 다 그리고 있으니까 또 와서 또 옆에 앉아서 또 구원의 길을 또 그려요, 아이들이. 그러면서 흐뭇해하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감사했었고, 저희가 이제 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양성으로 지금 또 현장을 나가거든요. 그래서, 음, 아이들에게 또 사실적인, 음, 내가 가진 복음과 또 구원의 축복을 현장 속에서 또 내일은 또 전도지도 전달하고 또, 또 가서 구원의 길도 선포하고 그렇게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우리가 참 체질이 그런 게요. 그 고인돌 공원을 가는데 분명히 우리가 열심히 그 중직자 편지에 열심히 창대교회 전화번호를 다 썼거든요. 근데 막상 갈 때는 그걸 놓고 간 거예요. <laughs> 또 교사들끼리 야, 우리가 진짜 체질이, 물론 이제 아이들이 엄마들하고 물론 같이 가긴 하지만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케어해야 되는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기도 하다 보니까 놓치기도 했지만 참 우리 체질이 아직도 이렇게 전도 체질이 아니구나. 아직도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목사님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밥 먹었냐, 옷은 따뜻하게 입었냐, 요런 거에 육신적인 거에서만 이 아이들을 자꾸 해주려고 우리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내일 모양성을 가면서는 저희들 교사끼리 아 진짜 우리 아이들에게 현장을 보여줄 수 있고 거기 문화와 우리 지역에 있는 또 문화, 우상의 문화가 되어져 있는 것들을 사실적으로 보고 또 그것 현장에서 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어 우리 선생님, 우리 성도님들도 이 선교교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음, 복음이 뿌리 내려질 수 있도록, 그리고 전도가 체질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래서 정말 이 흑암 문화를, 우상의 문화를 복음 문화로 회복해가는, 세워가는 이 시대에 또 하나님의 소원 이룰 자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 일에 우리 유치부 교사들이 어, 일심 전심 지속할 수 있도록, 그래서 먼저 제일 예배에 주역 될 수 있도록 어, 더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 유년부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인도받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지 못하여서, 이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여서 또 하나님 아버지 애통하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도록 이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이 복음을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후대들에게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먼저 우리 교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 유치부 교사들이 먼저 예배에 하나님 아버지 주역될 수 있도록, 예배의 최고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역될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선교교실을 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선교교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렘넌트들에게 우리 창대 교회만의 문화를 심게 하시고 복음의 문화를 회복해가는 그런 시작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선교교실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렘넌트들에게 정말 복음과 또 전도와 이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삶을 바르게 심어져갈 숨겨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일은 그래서 모양성으로 또 하나님 아버지 현장을 나갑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어, 창조의 역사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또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우상의 문화로 바꾸어 버린 하나님 그 현장을 또 보게 하면서 하나님 오직 복음에 하나님 아버지 각인 뿌리 체질을 심어야 될 것들을 또 우리 아이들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 현장에서 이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전도지도 전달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바른 정체성을 회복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모든 길에 흑암의 세력을 결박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인간의 방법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안 되는 것들을 또 보게 하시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필요한 것을 또 내일 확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 우리, 어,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길들을 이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사구역인데 오늘 아까 우리 심방할 때 포럼 한다고 온다 그랬는데 안 왔어요. <laughs> 우리 사구역 집사님 너무 부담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우리, 우리 김현숙 집사님 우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사구역 한동안 구역 예배가 안 드려, 못 드려져서 우리 기도하다가 어, 이제 구역 예배 회복하고 어, 이번 주 우리 사구역 심방 어, 다 마쳤고요. 그래서 우리 어, 가장 또 중요한 지역이고 또 가장 영적으로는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우리 사구역을 두고 어, 남초등학교 주변 어, 그리고 저 어, 모양성 있는 그쪽 부분까지 어, 또 우리 시장통까지 다 포가, 관, 어, 포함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 어, 김현숙 집사님 또 우리 어, 구역장 중심으로 모든 현장 살아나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사구역을 두고 우리 같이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구역 축복하시고 하나님 구역 모든 현장 현장마다 흑암 권세 무너지고 정말 힘을 얻고 일어서는 우리 사구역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구역장님 힘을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돌아보고 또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가장 힘든 지역인 만큼 가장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가장 어려운 현장인 만큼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음을 빨리 고백하게 하시고 그러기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러기에 더욱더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예배 속에 들어오는 우리 모든 사구역 현장 될 수 있도록 이것을 막고 방해하는 흑암저주 사단의 세력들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되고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사구역 모든 현장에 임하게 하시며 이 시간 하늘 보좌의 권세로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목사님께서 어, 금요일 시간 혹시 현장에서 응답 받으신 분들 어, 포럼 하시기를 또 같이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또 포럼 할 수 있도록 말씀 주셨는데, 예, 다들 머리를 숙이시는 거 봐서 예, <laughs> 다음에 또 <laughs> 우리 준비해서 그렇게 또 갑자기 하면 또 성도님 부담스러워하니까 <laughs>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같이 우리 어, 교회 기도 제목 열 가지인데 우리 다섯 개씩 끊어서 하겠습니다. 너무 마, 많으니까 또 한 번에 기도하기가 또 힘드니까 우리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우리 외벽 공사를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주는 우리 예, 교회 Remnant Day입니다. 우리 모든 Remnant들 힘을 얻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어, 또 우리 오후에는 우리, 어, 대학 청년부들 우리 결, 결혼 선교 세미나, 어, 예일교회에서 있습니다. 어, 정말 언약의 가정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드리고, 어, 또 우리 광주시찰 교육자, 어, 수련회가, 어, 이번엔 제주도에서, 어, 있습니다. 또 목사님하고 또 저도 참여하는데 이번 광주시찰 모든, 어, 교육자들 힘을 얻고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창녕 함께하는 교회에 우리 중고등부 조장 집중훈련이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중고등부 시스템으로 우리 학교마다 조장들 세워졌는데 아마 시간표인 것 같아요. 여기서, 어, 보니까 이 교회 이번에 보니까 학, 조장들이 자기 친구들을 불러와서 본인이 직접 구원회기를 하고 이런 집중훈련 하는데, 이번에 아마 우리 부장쌤하고 교사들, 원하시는 교사들 같이 가서, 어, 좀, 어, 실제로 렘넌트들 운동을 좀 확인하고 올 수 있도록 우리 시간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우리 귀한 렘넌트들 조장들도 함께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섯 가지 우리 두고 같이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외벽공사 또 우리 사택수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한 건의 사고도 하나님 없이 우리 주변과 모든 우리 지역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 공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진행 모든 과정 과정 순서 순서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하나님 가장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창대교회로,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성전이 재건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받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이번 주일에 하나님 우리 마음을 모아 교회를 위해 드리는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준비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든 가정, 현장, 산업마다 하나님 교회가 회복되는 응답, 참된 경제 응답 누릴 수 있는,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시간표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Remnant Day 이번 주일에 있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 하나님 한 시대를 살리는 복음의 엘리트들로 준비되게 하시고 네 가지의 능숙함으로 응답받는 렘넌트들 세워질 수 있도록 먼저 언약의 뿌리가 깊이 내려가고 복음의 개인화, 복음의 현장화, 복음의 교회화, 복음의 문화화, 하나님 복음의 미래화 주역으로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결혼 선교 세미나를 두고 기도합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들 정말 언약 잡고 언약의 가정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한 시간표를 통해 만남의 응답까지 예비하시고 하나님 이 속에서 정말 참된 언약 속으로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대청부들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결혼이 선교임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선교 세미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대청부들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장 집중훈련 우리 두고 기도합니다. 우리 귀한 교사들 또 렘넌트들 함께 참여해서 정말 이 흐름을 따라가고 우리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이 현장을 마음에 담고 이제 복음과 전도 때문에 학업에도 하나님 모든 만남 속에도 응답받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로 응답받을 수 있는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일박 이일 우리 전교인 집중훈련 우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교인 성도님들에게 정말 이 구원의 길이 전달되고, 아 이게 정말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과 현장을 살리는 최고 응답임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집중훈련 될 수 있도록 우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장소는 우리 삼 인 수련장, 우리 선운사 입구에 어, 예전에 폐교인데 어, 리모델링해서 아주 좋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함께 또 어, 원네스 될 수 있는 또 야유회까지 같이 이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온 교회가 힘을 얻고 하나 될 수 있는 우리 수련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어, 우리 구역별, 우리 대신방 어, 이번 주로 마무리됩니다. 이번에 선포됐던 말씀들 어, 전부 성취되고 응답 누릴 수 있도록 한 해 동안 언약으로 붙잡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아직 어, 신방 못 드린 우리 가정가정들 이후에 스케줄 잡아서 우리 인도받을 수 있도록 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학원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방금 우리 사모님 포럼하셨던 것처럼 우리 통통동 선교교실 우리 내일은 모양성 현장으로 캠프 나갑니다. 이 현장 속에 우리 렘넌트도 언약 누릴 수 있도록, 또 우리 특별히 우리 금요 예배 어, 정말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포럼 축제로 성도님들 함께 마음을 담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가정과 가문에 완전히 흑암 무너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달라고, 어, 특별히 어, 마지막으로 우리 어, 주일 강단과 우리 목사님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고 목사님 헌금기도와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을 허락하시고 정말 교회의 흐름과 교회의 시간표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시며 정말 이걸 담고 마음을 담고 기도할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 시간 응답되고 성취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창대교회 일박 이일 정교인 수련회 정말 마음을 담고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온 교회가 하나 되고 언약 중심으로 이제는 집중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이 회복되는 응답의 시간표로 우리 창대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 이 언약의 흐름 속에 함께 갈 수 있는 하나님 온 교회가 언약 중심으로 하나 되는 우리 귀한 집중훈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구역별 대심방 또 마무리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 선포됐던 모든 말씀들 한 해 동안 응답받고 아니 평생에 응답받고 누릴 수 있는 언약의 말씀으로 굳게 붙잡게 하시며 이 응답에 성취된 또 가정가정마다 선포된 미션들 하나님 온전히 성취시키는 주역들로 하나님 행, 응답받을 수 있는 부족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 채우시고 응답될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시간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아직 심방하지 못한 가정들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스케줄 잡아서 한 가정 한 가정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신학원 또 우리 통통동 선교교실 하나님 금요 예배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 언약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신학원을 축복하시며 하나님 한 시대에 움직이는 렘넌트의 서밋들이 나올 수 있는 가장 응답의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교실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 어린 렘넌트들 복음의 기초가 준비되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 모양성 캠프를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를 정말 마음 담고 정말 우리 렘넌트에게 언약이 심겨지는 모양성 주변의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금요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온 성도님들 축제가 되게 하시며 서로 소통하고 하나 쓰는 마음껏 기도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가정과 가문 모든 흑암 무너지는 우리 귀한 시간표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현장 현장마다 흑암 권세 무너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주일 강단을 두고 기도합니다. 말씀 준비하시고 또 말씀 선포하실 목사님 지금부터 능력의 손으로 붙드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마음밭이 옥토밭으로 준비되게 하셔서 말씀을 기대하고 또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며 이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승리하고 응답 누릴 수 있는 증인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의 이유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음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서 받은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복음 몰라서, 아직도 복음 몰라서 죽어가는 영적 저주와 재앙 가운데 놓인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 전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복음 전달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는 저 현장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예수만이 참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기록된 성경의 말씀의 증거를 통하여 전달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 귀한 마음을 담아 예물을 드리는 성도들의 충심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창고에 하나님 가득 채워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부으실 수 있는 믿음의 그릇들로 채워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 경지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제는 앞으로 받을 많은 전도와 선교를 위한 후대 살리기 위한 믿음의 그릇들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유일한 구원의 답이 되시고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노력으로도 인간의 열심으로도 어떤 종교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이 가는 모든 현장과 만남 위에, 특별히 하나님 이 교회에 남은 모든 문제들과 또 건축 하나님 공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소중하게 붙잡고 저들이 가는 모든 걸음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언약의 말씀이 실현되어지고 성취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